영장 자판기. 불과 얼마 전까지 사법부는 이재명 대통령과 조국 전 대표를 향해 영장을 남발하는 영장 자판기 역할을 자처했었습니다. 하지만 내란 세력 앞에서 그 자판기는 갑자기 고장이 납니다. 지난주 한덕수 구속영장은 기각되었고 사법개혁을 요구해오던 국민의 목소리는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검찰개혁만으로는 내란 세력 척결이 완성될 수 없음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사법 권력의 불균형과 정치적 편향성은 꾸준히 문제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변호사들이 변론의 타당성, 정합성보다는 어느 판사를 만나는 것이 판결을 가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서울중앙지법 지귀연 판사는 윤석열 씨에 대한 구속 취소 결정을 내리며 석연치 않은 논란의 중심에 섰고 재판부를 둘러싼 부적절한 접대 의혹까지 불거졌었습니다. 대법원 전원 합의체는 이재명 당시 대통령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극히 이례적인 속도로 파기환송하면서 사법부의 공정성을 스스로 무너뜨렸습니다. 심지어 무리한 재판 강행 시도까지 이어졌었습니다. 이 일련의 사건은 사법부 스스로 국민 앞에 신뢰를 저버린 상징적인 사례들입니다. 이러한 사례가 언제 또다시 일어날 수 없습니다. 대선으로 내란 세력을 심판한 국민들은 사법부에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특정 권력의 눈치 보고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 재판의 방향이 바뀌는 사법부를 더는 신뢰할 수 없다는 절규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 신뢰가 바닥으로 떨어진 이상 사법개혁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시대의 요청이라고 봅니다. 조국혁신당은 이미 지난 오월 사법개혁 로드맵을 발표했었습니다. 무려 이십 년이 넘게 깊이 논의해오던 주제를 아홉 개의 과제로 정리하였습니다. 일을 하는 노동자와 일반 소비자 보호까지 다룰 수 있도록 국민께 다가가는 사법부를 지향합니다. 민주당 또한 사법개혁 특위를 구성해 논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우 바람직한 일입니다. 양당이 서로의 힘을 합쳐 추석 전까지 시급한 개혁과제 함께 완수한다면 그것은 국민에게 약속한 개혁 의지를 행동으로 보여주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사법개혁은 길게 보면 정치권의 이해득실을 넘어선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지속을 위한 절박한 과제이고, 짧게 보면 검찰개혁과 함께 내란 세력 척결 완성을 위해 반드시 이루어야 할 숙제입니다. 사법개혁, 조국혁신당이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